안녕하세요. 세퍼디입니다. 오늘 드디어 진짜로 현대 N 비전 칠십사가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버전은 이십육 점 칠이고요. 일단 비전 칠십사를 얻으려면 산길로 가야 합니다. 아, 그리고 미리 말하지만 삼성폰은 업데이트가 아직 안 됐습니다. 테슬라가 업데이트되고 며칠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자동차 업데이트가 된 거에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전방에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이렇게 산길로 들어오셨다면 산길 중간으로 가는 비밀의 문으로 가줍니다.
전방에 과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 다음 바로 오른쪽에 보이는 좁은 길로 들어가줍니다. 네, 이 앞에 선물 상자가 현대 비전 칠십사를 얻는 선물 상자입니다. 바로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메인 화면에서 보이는 모습이고요. 이제 자율주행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율주행으로 나와봤는데요. 이런 시점으로 보니까 멋지네요. 시야 역시 쓰리디 운전교실 제작자님께서는 완벽하십니다. 빨리 이 차로 훔치기 상황극도 만들어야겠네요. 네, 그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전 다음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